제가 첫 번째 기본 역량 부문에 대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역량 질문은 오늘 세 차례 토론 다 똑같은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지방자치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앞선 첫 번째 토론과 똑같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첫 번째 공통 질문은 기본 역량 부분입니다. 준비가 다 되셨죠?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는 지방 발전을 위해 매우 의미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비판적인 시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지방자치가 제대로 뿌리되지 못했을까? 이런 궁금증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떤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김규 후보가 먼저 시작해 주십시오.
네, 선출직 공직자들의 역량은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경쟁력, 지역 내 경쟁력, 그다음에 도덕성, 당 기여도, 의정활동 평가, 주민과의 소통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역량이지만 그중에서 시의원의 본 업무인 시정질의, 조례 제정 및 개정, 5분 발언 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시정을 질의를 할 때 의정활동이 아닌 사적 영역으로 공격성 있는 발언으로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시정 발의는 시의 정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전문가의 전문 지식과 타 지역 사례 연구 등 그리고 주민의 여론을 수렴해야 하는 것입니다. 5분 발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민의 목소리가 들어있는 주민들이 요구하는 내용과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사업이 무엇인가를 충분히 이해하고 검토하고 문제점이 발전되면 해결책, 차선책 아니면 대안책을 세워서 확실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곽동윤 후보 지방자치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고요. 가능하면 모든 후보 여러분께서 마이크를 바짝 대고 말씀을 해주셔야 저 뒤에 계시는 분들도 잘 들리신다고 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네, 가장 큰 문제는 유권자와의 소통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많은 시의원님들께서 매일 다양한 시민을 만나고 카톡과 같은 SNS로 사실상 24시간 소통을 해주시지만 지역에 있는 모든 유권자층과 원활한 소통을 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많은 관심을 받는 2030 세대와 10대까지 포함한 1030 인구 비율을 2021년 12월 31일자 통계로 계산할 경우 안양 이동은 35.7%, 박달 1동은 32.01%, 박달 2동은 38.53%로 나왔습니다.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고 모든 10대에게 투표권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 약 30% 정도의 유권자가 지역 정치에서 다소 소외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연령대의 유권자가 지역에 있는 다양한 협의체나 주민자치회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학업, 취업 준비, 그리고 육아 등 지역 정치에 참여하고 싶어도 그러기 힘든 현실적인 여건을 배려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이 세대와 접촉을 늘려야 하는데 줌과 같은 화상회의를 정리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마치거나 퇴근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회의 시간도 저녁 시간 이후로 잡고 또다시 집 밖으로 나와야 하는 번거로움을 덜어주어 더 많은 유권자와 직접 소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지역 정치와 더 친숙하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권재학 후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저 후보자들의 자질 문제는 현재와 같은 정당 공천제 하에서는 후보자가 전문성 함양을 위한 공부나 준비보다는 실질적인 공천권이 있는 지역위원장과의 친분관계, 후원관계, 국회의원 출마 시 기여도 관계 등에 의거 공천을 받는 사례가 많다 보니 전문적 준비보다는 지역위원장에 대한 개인적 충성에 더 관심이 많고 권리당원 확보에만 치중하다 보니 자질이 부족한 사람들이 선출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안은 오늘과 같은 예비 후보자의 자질과 역량을 확인하는 정책 토론회 등을 법제화, 제도화하여야 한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서는 공천권에 절대적 영향력이 있는 지역위원장이나 국회의원의 사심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병열 후보입니다.
엔드 유저인 시민이 중심이 아니고 팩토리인 공무원이 중심이 된 민원 처리가 불신의 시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후보님 좀 더 가까이 마이크에 대고 말씀해 주십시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민원을 받은 선출직 공직자분들이 현장에도 나와보고 관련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검토하여 공무원분들과 대등히 현실에 맞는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하는데 모든 업무를 공무원에게 맡기다 보니 현행 법령으로만 해석하여 실행하는 공무원분들은 시간이 없으면 안 된다 말하기 일쑤였습니다. 이를 개정하거나 제정하는 것이 선출직 공직자인데 이를 그대로 토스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와이프도 질문에 대한 빠른 답변을 원하는데 즉시 안 해주면 순간 분위기가 냉대해지는 <clears throat> 지듯이 말입니다. 이에 대한 저의 생각은 뿌리부터 다시 짚어 바꾸는 혁신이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공무원분들이 업무가 많아 정해진 틀에서 밖에 할 수 없는 현실이라면 BPR 등을 통해 전산 업무 재구축을 시행하여 빅데이터 플러스 공무원 인력 행정 인프라를 재구축하고 시민의 민원이 처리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민원에게 알려 잘 되고 있는지 평가를 받음으로 민원인도 민원 처리가 되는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은희 후보 지방자치의 문제점과 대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열심히 의정활동을 한 의원으로서 현재 지방의원의 역량이 일반 시민들의 기대 수준에 부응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모든 의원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전문성 부족에 따른 능력 결여, 지역구의 본인 지지자들만을 위해 일하는 주민 대표성 부족, 적극성 미흡 등 일부 의원들로 인해 전체 지방의원들에 대한 인식이 조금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지방자치를 발전시키고 주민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지방의원 스스로 역량 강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또한 제도적 방안도 함께 마련되어 할 것입니다. 첫째, 지금과 같이 선거 전 입후보 과정에서 출마 예정자 정책 토론회를 통해 출마 예정자들의 능력과 자격을 보여줄 수 있는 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출마 예정자들에게는 본인의 역량과 업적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이자 당원분들께는 후보들을 평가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자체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입니다. 시의회에 입성하게 되는 순간부터 지역 주민의 민원, 집행기관의 업무 보고, 예결산 심의, 행정사무감사라는 업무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의원 스스로 업무 역량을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언제든지 수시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진기 후보님의 지방자치에 대한 말씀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방의원들이 시민들에게 신뢰받지 못하는 이유로는 첫째, 시민들이 지방의원의 역할에 대한 정치적 효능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선출직 지방의원이 전문성 확보를 위한 노력보다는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의정활동에 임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에게 신뢰받는 의회가 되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정치적 효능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의정활동을 수행함은 물론이고 의정활동 결과를 적극적으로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큰 선거철을 제외하고는 의정보고서를 제작하고 있지 않습니다. 적극적인 의정보고와 함께 후보, 의원, SNS 채널을 통해 시민과 소통하고 이를 의정활동에 적극 반영해야 합니다. 둘째, 의정활동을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의회는 다른 분야에서 역할을 다하고 시민께 봉사하기 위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어떤 분야에서 전문성을 확보하고 그곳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된 후 확보된 전문성을 바탕으로 의회를 통해 꿈을 이루고자 하는 곳입니다. 전문성을 겸비한 선출직 정치인이 절박한 마음과 사명감을 갖고 일해야 하는 것이 지방의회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기본 역량 부분에 대한 질문과 답변 들으셨습니다.